전광훈 씨는 탄핵 반대 집회 참가자들을 상대로 돈벌이를 하고 있다는 지적을 받고 있는데 그중 하나가 알뜰폰 사업입니다. 이 알뜰폰 업체는 주주가 세 명인데 한 명은 전 씨의 딸이고 다른 두 명은 전 씨의 최측근 인사입니다. 공다솜 기자입니다.
지난달 열린 탄핵 반대 집회에 한 알뜰폰 업체 부스가 차려졌습니다. 현장에선 적극적인 영업도 펼쳐집니다.
통신사만 이동하면 네. 신규 고객하면은 천만 원 무료고.
직접 가입을 문의하자 집회와의 연관성을 강조합니다.
이제 아무래도 광화문 집회나 이쪽에 관련된 곳이다 보니까 직원을 어, 일 대일로 보내드려서 직접 개통을 도와드려요. 집회가 좀 규모가 있으면은 부스를 그날 개설을 하기도 하고요.
집회장을 영업 장소로 쓰는 이 업체는 사랑제일교회 전광훈 목사 측이 운영하는 걸로 알려졌습니다.
어, 서울은 우리 교회에서 한 사람이 열 명씩을 데리고 교회로 찾아와서 이 핸드폰이 번호이동 요금도 약간 싸게 해주고.
실제 주주 명부를 뜯어봤습니다. 지분 육십 퍼센트는 전 씨의 딸 전한나 씨가 갖고 있습니다. 나머지는 전 씨의 유튜브 운영사와 온라인 쇼핑몰 운영사가 절반씩 소유하고 있습니다. 두 업체 대표 모두 전 씨 최측근으로 사랑제일교회 핵심 관계자로 확인됩니다. 이 알뜰폰 업체가 매긴 요금제도 논란입니다. 기부 명목으로 비싼 요금제를 책정해놨지만 실제 기부 내역은 확인되지 않았던 겁니다.
그 약속을 지키지 않으면 사기죄에 해당될 겁니다. 기부금을 받으면 기부를 해야 되잖아요. 기부를 하겠다고 약속하고 고객을 유치했으니까 신고 사례가 없어요.
오늘 국회 현안 질의에는 증인으로 신청된 딸 전한나 씨가 불출석한 가운데 전 씨 측이 집회를 돈벌이 수단으로 악용한다는 비판이 커지고 있습니다. 제이티비씨 공다솜입니다.